안녕하세요, 리버티입니다. 네, 어제 비가 왔던 옥상을 한번 다시 올라갔는데요. 촉촉하게 비를 머금고 아이리스랑 튤립이 조금 더 솟아 올라왔습니다. 여기 이렇게 촉이 번식을 해서 두 촉이 올라온 튤립도 있어요. 그리고 여기도 하나씩 뭔가 번식해서 개수가 많아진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여기는 무스카리 믹스를 심었는데요. 여러 가지 무스카리가 섞여 있어가지고 먼저 올라온 것도 있고 그다음에 조그만하게 올라오는 것도 있습니다. 여기 튤립도 봉오리가 점점 통통하게 잘 차오르고 있어요. 이렇게 건강하게 잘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어제 비를 맞은 파종이들도 오늘은 꽃이 예쁘게 그래도 지지 않고 있더라고요. 이렇게 오묘한 색깔이 보였던 빨간색 계열이랑요. 여기 틴토마라 파종인데요. 뭔가 꽃잎이 기존 틴토마라보다는 약간 볼륨감 있고 꽃잎이 조금 짧은 느낌의 다른 모양을 한 것 같아요. 색깔이랑 스파클링은 틴토마라인데 이 꽃잎 모양이 다른 것 같습니다. 네, 꽃이 만개해서 활짝 피면 오리지널 틴토마라랑 비교를 해보고 리치 브라운 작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옆에 있는 퍼머넌트 레드 제 파종이도 삽목이가 이만큼 컸어요. 그래서 이렇게 꽃봉오리가 달려 있습니다. 블랙굿도 진해졌습니다.